안녕하세요. 결혼까지 생각하면서 3년 넘게 같이 살던 남자친구가 바람을 폈습니다. 남자친구는 26살이고 저는 28살입니다. 저는 본가가 자취방 근처였고 남자친구는 지방으로 내려가야 해서 이번 명절 때 각자 본가 다녀오기로 하고 헤어졌는데 명절 전날에 하루 종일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다가 새벽 2시쯤인가 운전하느라고 힘들어서 계속 기절했다고 카톡이 왔길래 장거리 첫 운전이니 그런가 보다 했어요. 그리고 이틀 뒤 다시 만났고 원래는 월요일까지 쉬는 건데 갑자기 당직팀이 바뀌어서 출근을 해야 할 것 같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알겠다. 그럼 원래 보기로 했던 영화는 저녁에 보자 했어요. 근데 월요일 아침에 키우는 강아지가 거품을 물고 아파하는 거예요. 저는 놀라서 동물병원에 데려가려는데 남자친구는 출근 때문에 못 데려다 줘서 미안하다고 택시를 잡아주더라고요. 그래서 병원은 저 혼자 갔고 남자친구는 출근을 했어요. 그리고 평소보다 30분 정도 늦게 퇴근을 했고 같이 영화 보고 했어요. 근데 사람 촉이라는 게 이상한 거예요. 그래서 새벽에 남자친구 핸드폰을 봤어요. 카톡, 문자, 전화, 티맵 내역 싹 다 지워져 있더라고요. 그때부터 손이 떨렸고 은행 내역을 보고 확신했어요. 연락이 안 됐던 추석 연휴 때는 모텔, 한강, 고깃집, 다시 모텔, 아주 데이트를 했더라고요. 마지막 연휴인 월요일에도 출근한다고 하고 스타필드까지 갔다가 거기서도 또 모텔. 상황 파악이 안 되는 건지 받아들이기가 싫었던 건지 눈물도 안 났어요. 깨워서 뭐냐고 물어보니까 갑자기 제 손을 잡더니 그동안 오래 만나서 익숙했고 최근 들어서 자꾸 같은 이유로 싸우니까 지치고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랬대요. 추석 전에 회식 자리에서 모르는 여자가 번호를 물어봤고 번호 교환을 한 뒤 원래 본가로 내려가려던 날 내비 찍으니까 7시간이 나와서 나중에 가야 하나 하는 타이밍에 전화가 와서 그날 만나고 그 짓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제가 핸드폰 안 봤으면 그냥 넘어가고 다시 잘 만나려고 했는데 이미 봤으니 돌이킬 수 없을 것 같다고 그 말 듣는데 미친놈인 줄 알았어요. 진짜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3년 반 연애 끝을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화가 너무 나고 그래서 알겠다고 헤어지자고 했어요. 그리고 걘 출근을 했고 전 도저히 힘들어서 연차를 내고 엉엉 울었어요. 그 주가 제 생일이었거든요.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. 동거하다가 헤어지니 정리할 것도 참 많더라고요. 짐을 싸는데 짐도 많고 돈도 엮여 있고. 2편 이어서 진행됩니다.